우리 메이 죽나? 우리 메이 죽나?
어이구.
앞에서 막을래?
그냥 이거 천천히 하자.
살 수 있어? 분리해줄게 그거. 잡아볼래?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두피 뒤에 스킬 빠진 거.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나 풀링 2초, 1초.
나 아끼고 있어.
풀링할게.
우리 죽나? 메이 죽나?
나 스킬 다 빠졌다.
너 뭐야!
라인, 어,
두피 불사, 두피 불사. 뿌리, 뿌리.
아니, 벽이
어, 어허, 어허,
뭐야, 우리가 보자.
왜 이렇게
어허.
벽이 왜 이렇게 미끄러워?
오케이, 가자, 가자. 이번에 두피 저랑 연기하자. 안 보여.
뒤에 둠피 피해, 뒤에 둠피 피해.
와! 잘 넣었다, 잘 넣었다. 나이스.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이랬다.
야!
피 없어, 얘 피 없어.
야, 연계 지렸다. 꼼짝마, 꼼짝마 돼지분쇄 연계 지렸다. 야, 이것도 되지 않냐?
<laughs> 이것도 해보자.
옆으로 꺼내가지고, 돼지분쇄 내가 쓸 때,
얘네,
둠피 피해.
플레이 한번 할게요. 야, 선 넘는다, 선 넘는다.
둠피 컷.
야, 두피, 두피.
둠피 얼었어, 둠피 얼었어. 뒤에, 뒤에,
야, 왼쪽에 위도
아니, 이거 왜 밀어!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돌았다, 왼쪽에 위도 돌았다. 생각해야 돼. 우리 위로만 살려봐.
나 이거 못 살려.
아니,
뒤에, 뒤에, 둠, 뒤에, 둠, 뒤에, 둠.
강타가 금방 차, 진짜.
레레켰다. 할만해, 이거. 두두두두두.
둠피 컷.
푸시, 푸시, 푸시. 풀리해줄게. 앞에 다 잡아봐.
어. 뒤에, 뒤에, 주유소, 주유소 뒤에.
나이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왼쪽 위에 동굴, 왼쪽 위에 동굴, 위도, 왼쪽 위에 동굴.
와우, 잘 넣었다.
와, 시원시원하다.
뒤에도, 뒤에도.
와, 뒤 위도, 뒤 위도, 뒤 위도.
야, 이거 봐. 야, 진짜 좋아, 저거는. 아니, 이게, 아니, 라인이 궁이 개빨리 차, 진짜.
뒤로 뺐다, 후 뺐다, 후 뺐다.
궁이 너무 빨리 차, 이게.
힐러가 없구나.
야, 내가, 일로.
못 오네?
나 힐편만 먹고 올게.
바꿔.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좀만 뺄래, 좀만 뺄래.
아, 맞췄으면은, 기분이가 좋았을 텐데, 나이스.
우리 힐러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에 당겨주자, 앞에 당겨주자, 이거.
이건 안 아껴도 될 것 같은데?
신고 얼었다, 신고 얼었다. 나이스, 제어. 어디 가나 했네. 고고고고고. 나 분리해줄게, 이거.
어우, 위도. 모에라님, 다 뒤에 줘.
나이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빅 쉐러, 나이스. 아, 끝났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라인만 살려봐, 라인만 살려봐, 라인만 살려봐.
아, 없어, 방벽이. 아, 방벽이 없어.
아니, 죽나, 죽나?
아.
분리한번 할게.
오른쪽 위에, 둔피, 오른쪽 위에 둔피.
우리 얼려주자. 앞에 나와주자, 앞에 나와주자. 나이스. 야, 힐벤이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어이스!
아니, 뒤에 둔피.
그냥, 야, 이 판 뭐야? 이 판 왜 이렇게 잘 돼? 이 판이 그리고 왜 이렇게 잘 되냐?
피해, 피해. 뒤로 빠진 거 피해야.
아니, 대중세 각이 너무 잘 나오는데?
까비.
오사피해, 오사피해, 오사카, 오사카. 푸시야, 푸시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라인필.
나이스!
진짜 빨리 차긴 하네.
야, 진짜 빨리 차, 궁. 진짜 한타 때마다 차는 것 같아.
개꿀이야.
한타 때마다 차, 그냥 궁이.
빅시. 조합 안 보임. 아, 나 앞에서 한다. 아, 바스다, 바스. 나이스, 잘 올렸다, 잘 올렸다.
바로 위에 메이.
그 앞에 살리면 되고. 아, 메이 노시, 메이 노시, 메이 노시, 메이 노시. 이거 앞에. 아, 바스 올려줬다. 바스 때려봐, 바스 때려봐.
아니,
땡겨보자, 땡겨보자. <clears throat>
벽이 왜 이렇게 미끄럽냐고.
바스 지었어, 바스 지었어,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바스, 얘 다 모았다.
오른쪽 바스 지었어.
아니, 벽이 왜 이렇게 미끄럽냐고, 진짜. 안 막혀, 이게 안 막혀.
헬멧.
아니, 벽이 왜 이렇게 미끄럽냐고.
왼쪽 위치다, 왼쪽 위치 맞는데?
위도 훅, 위도 훅.
아, 오른쪽 2층.
위도 훅 빠지고.
분량할게요.
나 기절당해서 못 쳤어.
어, 뭐야? 진짜? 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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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나이스. 형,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에.
했어, 저거.
아, 근접전도 깡패야, 라인이.
갈 수 있나?
근접전 붙으면은 시그마 우리 서로 못 버텨.
아, 앞자리 먹자.
어. 왼쪽에 맥크리 있어.
이제, 확인하게.
조심해.
얘네 떨굴게.
아, 씨발.
미안.
엑선 뒤에, 뒤에 한 줄, 뒤에 한 줄, 뒤에 한 줄, 뒤에 한 줄, 위에 한 줄, 위에 한 줄.
미안, 저기.
다리 한 줄, 다리 한 줄, 다리 한 줄.
저거 2층 불안해야겠다.
다리 한 줄 매트.
풀려줄게. 한쪽.
아, 아깝다.
나이스.
이거 아나 늦어, 아나 늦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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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나 늦어.
뽕라인 넣고 할래? 뽕라인 넣고 할래?
아나 늦어.
아, 미안. 이거 나 살짝 실수했다.
알았어.
아. 화물 내가 살짝 밀게. 아예 돌아봐, 아예 돌아봐. 화물 내가 살짝 밀게.
오케이, 우리 둘게, 우리 둘게. 군대도 두자. 메카카, 메카카. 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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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노십이야. 뭐라, 노십이야.
한조 필.
뭐라, 화물에 노십. 뭐라, 화물에 노십인데, 이거?
모이라, 모이라 피해, 모이라 피해.
뭐라카, 뭐라카. 오리사 노십이야, 오리사 노십이야.
한조 어딨지?
루슈, 루슈, 루슈.
한조가 안 보여.
한조 아직 안 죽었다, 한조 아직 안 죽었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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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물어줄 수 있나, 저거?
저기 있구나. 나이스.
한조, 한조, 한조.
아, 까비. 우리 메이 죽었네?
오케이, 나이스. 또 해버리네.
이게 전략 아닙니까? Strategy? 나 이거 자리 잡을 때까지 좀만 천천히 해줘. 좀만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나 가능, 가능.
아니야, 이거 할 거야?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니야, 다 얼었어요. 다 얼었어. 누가 봐.
애쉬, 애쉬, 왼쪽 애쉬.
아, 이거 못 잡겠다. 제발, 이래야 돼.
루시 잡아볼래, 루시오? 나이스. 우리 하나 잘라줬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포기해줄게, 포기해줄게. 솔로 융화야, 솔로 융화야.
야, 용 온다,
한조 궁 온다,
호그야, 호그,
용.
한조 궁.
호그. 어, 오케이. 나이스 브리핑, 너.
루슈.
야, 호그 풀 빠진 거, 호그 빠진 거야.
삥, 밀지 말지. 나이스.
되나, 이거? 나이스.
아, 애쉬, 죽이지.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한조.
루시오, 그치?
오른쪽에 한조.
한조, 한조, 한조. 아이고, 나 한조한테 죽었다. 야, 지져버려, 지져버려, 죽여버려. 애슐리, nice.
나이스.
Nice.
야, 라리사 진짜 좋다.
라리사 진짜 개꿀이야.
궁 진짜 빨리 찬다 이거. 나이스.
야, 근데 왜 리사가 좋아 보이지?
메이가 근데 잘해줘. 메이가 잘해줘가지고 더 편했다 이거.
잘 보이지?